기다려. 내가 다 되돌려줄게. 대산 차강천 회장한테는 아들이 없다. 이 무주 공산인 대산에서 서동주, 너도 꿈을 크게 가져라.
서동주를 대산에서 치워줘요.
대산에 오래 남을 거면 내 뒤에 서요.
서동주 말이다. 확실히 끊어낼 수 있지.
서동주가 내 돈을 몽땅 지 대가리에 심어놓고 도망갔는데, 봐. 네 대가리에 내 돈 이조 원이 들어가 있어.
딱 기다려. 내가 너 죽이러 갈 거니까 이 개자식아.